석우로와 왜사신의 만남은 곧 외교 문제로 번졌고 왜왕은 군대를 일으켜 신라를 쳐들어왔다.
이 일을 어쩔 겁니까? 어찌 책임질 거냔 말입니다.
지금 뜻하지 않은 왜적의 환란을 겪게 된 것은 소인이 왜사에게 말을 삼가지 못한 까닭이옵니다. 아니,
서방님께서 무슨 잘못을 했다 그러십니까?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부인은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겁니까?
그럼 이사금께선 그런 말을 듣고도 가만히 있었어야 했다. 지금 그 말입니까?
됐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왜국의 마음을 돌려놓으십시오. 본인이 저지른 일이니 본인이 수습하라 이 말입니다.
선대의 태자셨던 분입니다. 신라의 왕족이란 말입니다. 헌데 그런 분께 홀로 적진해 가라니 어찌 이리 사지로 내모실 수 있단 말...
예, 소신이 가서 오해를 풀고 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결 못하면 다신 궁에 발 못 붙일 줄 아시오.
결국 석우로는 아무런 지원 없이 홀로 왜군 진지를 찾아가게 되는데,
이전에 제가 한 말은 농담이었습니다. 술자리에서 한 말로 이리까지 해야 합니까?
이 아무리 술자리라고 해도 해선 안 될 말이 있지요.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기 온 건 침략하려 온 목적이 아닙니다. 우로 장군이 싸우러 나오면 잡아 죽이는 것이 그 목적이지요.
아, 마마, 왜 그러시옵니까?
아니다. 아무래도 가봐야 될 것 같구나.
명원부인이 왜군 진지로 향하던 그 시각, 석우로는 왜군에 잡혀 죽음을 앞두고 있었다.
그 죽기 전에 우리 대왕을 모욕한 것에 대해 사과하는 게 어떻겠나?
사과라. 사과는 이놈들이 먼저 해야 하지 않겠느냐?
뭐라?
신라 백성들의 것을 함부로 약탈해 갔으니 우리 백성들에게 사과하는 것이 먼저다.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보구나. 살려달라 애원해도 시원찮을 판에.
왜놈들에게 무릎 꿇고 목숨을 구걸하느니 사직을 위해 죽는 것이 낫다.
네 뜻이 정 그렇다면 내가 그리 해주지.
그렇게 석으로가 희생한 덕에 신라는 해를 입지 않고 위기를 넘기게 됐던 것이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은요. 나란 일 때문에 온 것을요.
일단 요동을 부셔야 될 테니.
그간 남편을 죽인 원수를 찾기 위해 외사신들을 만나왔던 명원부인, 드디어 원수를 맞닥뜨리는데.
저희 집으로 모시겠습니다. 낸 이놈이 한 짓을 생각하면 너희 왕을 잡아다 종으로 삼고 그 왕비를 식모로 부려먹어도 시원찮지만 그리할 수 없으니 아쉽지만 이리에서라도 서방님의 원한을 풀어드려야 할 것이다.
우리 왜국 사신이라면 사족을 못 쓴 주제에 어디서 감히 열녀행사를 하는 것이냐?
닥치거라!
누가 들으면 내가 외놈들과 정이라도 통한 줄 알겠구나.
그럼 아니란 말이냐?
어디서 감히 신라의 왕족에게 그런 막말을 지껄이는 것이냐!
외사신들 사이에서 문란한 신라 왕족으로 소문나 있던 명원부인. 하지만 진실은 따로 있었다. 그동안 외사신들이 정을 통한 건 명원부인이 아니라 그녀의 하녀였던 것. 명원부인이 알고 있는 원수에 대한 정보는 단 하나, 목에 문신이 있다는 것뿐이었다. 복수를 위해선 외사신들을 직접 만나 확인하는 수밖에 없었던 명원부인. 그녀는 자신을 돕겠다는 하녀가 있었기에 그간 외사신들과의 만남을 즐기는 문란한 여인 행세를 무리 없이 해올 수 있었던 것이다. 그렇게 지내길 일 년여. 왜국은 물론 신라 조정까지 속여가며 외사신들을 만나온 그녀. 마침내 그녀는 긴 기다림 끝에 남편을 죽인 원수를 만나 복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이다.
니년이 감히 왜국 사신 희롱한 것이냐!
희롱으로 치자면 너희 외놈들이 더하지 않느냐. 어디서 감히 신라의 왕녀들을 탐한단 말이더냐!
년이
이놈은 서방님의 큰 뜻을 기리기 위해서 꼭 갚아야 할 나라의 원수요. 억울하게 서방님을 보낸 아낙네의 복수다.
이, 이런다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 돌아온 것도 아니지 않느냐!
그렇지. 그러니 저 세상에 가서 서방님께 사죄하거라. 잘 가거라.
그녀는 그렇게 남편의 죽음 때와 똑같은 방식으로 외사신에게 복수를 하고 결국 원수를 갚게 된다.
명원 부인은 왜국 사신이 남편에게 했던 것과 똑같이 왜국 사신을 불태워 죽임으로써 남편의 죽음에 대한 복수를 했습니다. 이 일로 왜군이 신라의 수도인 금성에 다시 쳐들어왔지만 이기지 못하고 돌아갔다고 전해집니다. 주어진 운명에 순종하며 살지 않았던 명원부인. 그녀는 남편의 억울한 죽음에 직접 나서서 복수를 한 것은 물론 남편이 죽을 당시 갓난아기였던 아들 흐레의 교육에도 힘써 훗날 적합한 왕위 계승자가 없는 상황에서 아들 흐레가 신하들에 의해 추대되어 왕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명원부인, 그녀야말로 남자 못지않게 용맹한 기상을 지닌 역사 속의 위대한 여성 아닐까요?